여러분 안녕하세요. 시니예요. 오늘은 콜라찜닭을 만들어 볼 거예요. 말로만 들었지 먹어보지 못해서 맛이 궁금해 만들어 봤어요. 먼저 당면은 미리 물에 넣고 불려주세요. 감자와 양파도 큼직큼직하게 미리 썰어뒀어요. 끓는 물에 닭 한 마리를 넣고 오 분에서 십 분 있다가 건져주세요. 불순물을 제거하려고 한번 삶는 거예요. 냄비에 기름을 살짝 두르고 마늘, 양파, 감자를 넣고 한번 볶아주세요. 대망의 콜라 오백 밀리리터 다 부어주세요. 저는 매콤하게 먹고 싶어서 고춧가루를 크게 한 숟갈 넣었는데요. 매콤하게 드시기 싫으신 분들은 안 넣어도 되겠죠? 그리고 후추, 소금으로 간도 해줬고요. 어느 정도 졸여졌으면 아까 불린 당면을 넣고 한 번 더 끓여주시고 채 썬 파를 넣어주세요. 그러면 완성입니다.
음. 음, 맛있어. 콜라 맛이 전혀 안 나요. 일단 달달하고 고춧가루가 들어가서 조금 매콤하기도 하고 진짜 맛있어. 그냥 찜닭 먹는 것 같아요. 찜닭. 음. 밥이랑 먹어야 돼, 밥이랑. 음. 너무 맛있어가지고 카메라 끄고 얼른 먹으려고요. 여러분들도 닭이랑 콜라 사셔서 이렇게 저처럼 콜라닭 만들어서 식사해보세요. 진짜 짱 맛있음. 그럼 여러분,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맛있는 요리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안녕!